안녕하세요. 독타준입니다. 호주 애들레이드에도 봄이 왔습니다. 한국이랑 이렇게 계절이 반대로 가기 때문에 지금 한국은 여름에서 가을로 가고 있고 여기는 겨울에서 봄이 왔어요. 네, 너무 비가 많이 왔었는데 오늘은 날씨가 너무 화창하고 좋아서 지금 저희 화단에 있는 복숭아 나무에서도 꽃이 엄청 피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렇게 요즘 찾아오시는 손님들이 하나같이 다 피부가 너무 예민해져서 오시거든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 환절기엔 이렇게 계절도 변하고 몸 컨디션도 변하고 환경이 다 기온이며 다 바뀌기 때문에 되게 예민해져요. 거기에 바뀌는 시기에 적응을 해야 되는데 <clears throat> 그래서 그 준비 기간이 좀 필요하거든요. 근데 똑같이 하다 보면 요즘같이 다 하나같이들 말씀하시는 게 너무 건조하다. 발라도 발라도 흡수도 안 되는 것 같고 그리고 화장하면 당연히 뜨고 간지럽고 뭐 빨긋빨긋 뭐가 나고 그리고 뭐 알러지처럼 뭐 눈 이런 데가 붓기도 하고 별의별 증상을 다 호소하시거든요. 네, 이 모든 증상들이 다 환절기에 나타날 수 있는 피부 트러블들이에요. 네. <clears throat> 몸 컨디션도 만약에 이 변화에 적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환절기 때 사람들이 더 많이 아픈 것 같아요. 저도 <clears throat> 조심한다고 했는데 코로나는 당연히 안 걸렸지만 감기 때문에 아직까지 좀 <clears throat> 콧물이랑 가래랑 조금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듯이 이 계절 변화, 온도 변화, 환경 변화에 적응할 수 있도록 피부를 잘 만들어 놔야 되는데 이런 트러블이 생겼을 때 환절기 피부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가? 네, 너무 간단하고 누누이 강조했는데도 잘 안 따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다 똑같이 잘못된, 하나같이 다 잘못된 방법으로 하셔가지고 <clears throat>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리고자 합니다. 네, 일단 그렇게 건조하고 뭘 발라도 땡기고 뭔가 겉에 이렇게 얇은 막이 하나 씌워져 있어가지고 하나도 안 들어가고 겉만 번들번들거리고 대부분 그런데 겨울에 이 손발 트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약간 겉에 뭔가 비늘처럼 이렇게 막 돼 있으면서 따갑고 막 그렇잖아요. 딱 피부도 그렇게 되신 거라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그런데 그럼 어떡해요? 음? 어떤 분은 막 막 그 때를 막 밀어요? 그럼 더 아프잖아요. 더 쓰라리고. 그럼 절대 안 돼요. 근데 피부도 건조하고 거칠거칠하면은 제일 먼저 생각하시는 게 각질 제거거든요. 스크럽을 이용해서 열심히 열심히, 그리고 또 머드팩, 뭐 그리고 러쉬에서는 뭐 슈렉팩, 뭐 이런 흡착 종류의 딥 클렌징 각질 제거용 팩을 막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좀 요게 거칠거칠한 게 나아지겠지. 그런데 더 예민해지고 더 거칠해지고 더 건조해집니다. 네, 이렇게 안 그래도 예민해지기 쉬운 이 환절기에는 일부러 벗겨내는 이 행동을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네, 오히려 그 온도 변화, 환경 변화에 얘가 조금 적응할 수 있도록 뭐 외부 자극에 조금 더디게 반응할 수 있도록 좀 막 보호막을 만들어주면 조금 낫겠죠. 우리가 코로나 바이러스 예방한다고 마스크 쓰는 것처럼 이 환절기 트러블에도 이 건조함, 무엇을 해도 당기는 이 느낌을 예방하는데도 제일 쉽게 할 수 있는 게 이 팩입니다. 팩! 팩! 이걸 왜 이렇게 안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굴러다니는 게 많은데. 그래가지고 뭐 한국 분들은 그래도 좀 하실 수 있어요. 근데 호주 분들은 정말 이걸 더 안 하십니다. 이거를. 그리고 솔직히 한국보다 좀 더 비싸요. 네, 한 장당 거의 막 3, 4불 하기 때문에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게다가 또 한 가지 또 핑계를 대자면 겨울이었잖아요. 겨울이고 막 으실으실 비도 오고 추운데 얘를 붙이기가 쉽진 않죠. 그래도 요게 제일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 네, 제가 1일 1팩까지는 바라지도 않습니다. 주 1회? 2회 하면 너무 좋고, 물론 1일 1팩을 하실 수 있으면 제가 리스펙합니다. 매우 <laughs> 리스펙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해주는 거랑 안 해주는 거랑 수부 보호막을 쳐줄 수 있는 그게 너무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거를 꾸준히 해주시는 분들은 환절기 트러블을 그나마 덜 맞으면서 넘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런데 컨디션이 너무 안 좋고 피부가 너무 예민해졌을 때는 심지어 이 팩을 할 때도 따가울 때가 있어요. 그쵸? 그런 경험 있으셨죠? 심지어 팩 중에서도 이런 약간 미백, 뭐 비타민 팩 이런 것들은 약간 산성이기 때문에 산도가 있어서 이런 것들은 특히 더 따가울 수 있거든요. 그럴 경우에 쉽게, 진짜 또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가성비도 정말 쩔어요. 제가 이렇게 강조를 했는데 진짜 만병통치 가성비템 식염수 팩입니다. 네, 영어로는 sodium chloride 0.9%. 네, 이겁니다. 렌즈 세척하는 거 아니고요. 눈에 넣는 거 아니에요. 이거는 상처를 소독할 수도 있는 거고, 우리가 뭐 링게를 맞거나 필러 보톡스 맞을 때도 다 여기 식염수에 희석해서 해요. 이거 진짜 솔직히 여기서 약국에서도 좀 구하기 힘들어요. 저도 이베이에서 주문을 해가지고 배보다 배꼽이 더 큰, 택배비가 더 비싼 이렇게 사서 사용하고 있는데요. 한국에서는 약국에서 1,500원? 그 정도에 살 수 있잖아요. 이거보다 더 큰 1리터짜리도 900ml짜리 있는 거 봤거든요. 네, 그렇게 살 수 있는데 이거를 사서 어떻게 하느냐? 음? 그냥 화장솜에 적셔가지고, 충분히 적셔가지고 그냥 이렇게 붙이고 있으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것만 붙여도 시원하네. 근데 이게 옛날에 한창 유행했던 스킨팩이잖아요. 네. 이렇게만 하고 있어도 진정 효과도 있고 쿨링 효과도 있고 알러지도 붉음증, 가려움증도 많이 진정된단 말이죠. 왜냐? 이거 조금 옆에 붙여야지. 왜냐? 이거는 진짜 상처를 소독할 수 있을 만큼 멸균된 약간의 소금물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clears throat> 우리 몸에 흐르고 있는 체액이나 혈액 뭐 이런 것도 살짝 염분기가 있는 소금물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그 체액이랑 이 식염수랑 염분 농도가 같기 때문에 물보다 흡수가 더 잘 되는 거예요. 그리고 약간의 가려움증, 알러지 이런 것들을 진정시켜주는 효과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즘같이 뭐 마스크 트러블이라든가 환절기 트러블이 날 것 같으면 수시로 이렇게 식염수 팩을 해주면은 큰 트러블 안 나고 잘 넘기실 수 있을 거예요. 진짜 한번 해보세요. 속는 셈 치고 한 번만 해보세요. 이거 1,500원이면 이거 한참을 쓸 수 있어요. 이것도 인터넷에서 이베이에서는 7불인가? 그렇게 하거든요. 근데 배송료가 더 비싸. 그래서 전 여러 개 쟁여놓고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이게 멸균 식염수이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따면 최대한 빨리 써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뭐 냉장고에 넣어야 되냐? 냉장고에서 특히 뭐 더 음식 냄새랑 섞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냥 서늘한 그늘에 놓고 최대한 따면 한 1, 2주 안으로 바로바로 쓰는 편입니다. 네, 그래서 이 식염수 팩 꼭 활용해 보시고요.
이렇게 한 10분 정도 놔뒀다가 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세럼, 뭐 에센스, 로션, 크림 뭐 요렇게 순서대로 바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세수를 했다. 세수를 하면 뭐 토너 같은 걸로 한번 싹 정리를 해주고 그 다음에 바로 붙이면 됩니다. 네, 붙이고 나서 10분 정도 있다가 그 다음 단계 뭐 에센스 앰플, 뭐 젤, 로션, 크림 요거 바르실 때도 잘 모르시는데 묽은 거, 주룩 흐르는 거부터 thick한 거 순서대로 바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토너는 주르륵 흐르잖아요. 에센스나 세럼, 앰플도 다 형태가 달라요. 주르륵 흐르는 거 있고 콧물같이 이렇게 찐득찐득한 거 있고, 그러면 흐르는 거 먼저, 콧물 지역 나중에 그렇게 바릅니다. 그 다음에 그래도 땡긴다 그러면은 약간 soothing 겔, 알로에베라 젤 같은 겔을 아주 요만큼 많이 바르면 밀리니까 요만큼 더 발라주시고 그 다음에 수분크림, 아니면 그래도 땡긴다 그러면은 로션, 로션, 수분크림. 굳이 이렇게 꼽자면 단계가 이랬다는 거. 토너, 그다음에 에센스, 뭐 앰플, soothing 겔, 로션, 크림 요 순서대로라는 거. 네, 묽은 거부터 thick한 거. 네, 이렇게 기억해 주시고요. 진짜 간단해요. 네, 환절기 트러블, 수분 보호막 끝. 환절기 트러블, 환절기 트러블, 수분 보호막 끝. 간단하죠? 킹받죠? 그러니까 이 간단한 것 때문에 환절기에 피부 때문에 고생하시지 마시고, 한번 피부가 예민해지면 다시 튼튼해지기가 매우 어려워요. 한번 세포 이 장벽이 손상되면 다시 복구하기가 너무 어렵다고요. 네? 그러니까 꼭 시트팩이며 이 제가 만병통치라고 이렇게 강조하고 있는 이 식염수팩 꼭 활용해 보세요. 아셨죠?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어보시고요. 네, 모두들 생얼미인이 되는 그날까지. No worries, no worries. Bye bye.